안녕하세요, <laughs> 돼수지입니다. 오늘은 제 남자친구와 함께 이 트랜스포머 팩을 해볼 건데요. 일단 제 남자친구 소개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우재승이라고 합니다.
여기 봐야 돼.
반갑습니다.
이, 이 렌즈. 일단 저희는 세수를 다 한 상태고 완전 쌩얼이에요. 그래서 얼굴에 간단하게 이 토너로 한번 닦아낸 다음에 얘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
예. 팩하기 전에는 팩의 그 흡수를 도와주기 위해서 한번 뭐 토너나 스킨을 해줘야 돼.
나도 미스트를 한번 뿌려야겠어. 헬시 솔루션으로 해볼게요. 근데 이게 밑에가 뚫려서 지금 물이 막 뚝뚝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.
수지의 강아지 지코랍니다.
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트랜스포머 innisfree 거는 두 개인데요. 하나는 범블비고 하나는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. 둘 중에 뭐 해볼래?
좀 옵티머스죠?
옵티머스? 오케이. 아니 나도 지금 몰라 이게 어떤 마스크인지.
근데 제가 이거 저번에 수지가 이제 스파이더맨이랑 배트맨 시리즈를 선물했었는데 저한테 그때 이제 스파이더맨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먼저 뜯어서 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이제 그냥 시뻘건 시트?
살까?
어, 약간 이렇게 살까 벗겨낸 것 같은 그런 모양이어서 좀 혐오스러웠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
우리 한번 동시에 한번 열어볼까? 저는 이 범블비를 열어보도록 할게요.
저는 이 옵티머스 프라임을
칙칙한 남자 피부 환하게 내가 지킨다 이건데 남자용이긴 한 것 같은데
먼저 피부를 매끈 탱탱하게 가꾸어줍니다. 일단 먼저 제 피부를 보세요.
포커스 잘 안 될 것 같아.
음.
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부터 또 뜯어볼까? 오빠부터 뜯어볼래? 해봐.
자, 이렇게 아, 시, 약간 시퍼런 게 보이나? 약간 이게 투명한 파란색 <laughs> 모양이
음.
약간 이렇게 살짝 파란색 하늘색 빛이 나고요.
네.
<laughs> 펄펄펄펄 나.
어, 여기 좀 무늬 같은 게 있다. 나름 옵티머스프라임. 이거 좀 디테일 처리가 잘 돼 있네. 한번 해볼까요?
스타, 스파이더맨에 비해서는 굉장히 펼쳐져.
네.
<laughs> 저거 봐봐. 다시 혐오로 변하고 있어.
아 근데 진짜 뭔가 혐오야. 무늬 자체는 보면 예쁜데 하니까 약간 징그럽다.
<laughs> 이거 그거 같아. 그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이게 배 선원으로 돼 있다가 I'm part of ship. 여기서 조개 딱 떼어내.
그래도 향기는 좋네요. 그죠?
음.
<laughs> 왠지 범블비는 <laughs> 똑같은 얘 버전은 노란색일 것 같아.
그냥 노란색. 쳐줄까?
아니 나는 괜찮아.
어? 어? 어?
캐리비안 해적에서 그 낙지머리.
<laughs>
<laughs> 응? 약간 근데 콜라겐 팩 같아 느낌이.
맞아. 그냥 시트, 종이 시트 느낌이 아니라 그 하이미팩 아세요? 그런 콜라겐 느낌의 팩이에요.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의 팩.
엠파이어
범블비.
아, 캐, 아, 캐리비안 흉내낸 건데. 옵티머스 프라임. 아니 이 목소리
범블비.
트랜스포머 안 보셨어요? 범블비 그렇게 얘기 안 하는데. 범블비는 라디오 소리로 아는데?
그럼 뭐야? 어.
걔는 라디오 소리가
아, 에, 이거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
그렇지, 이 인중이 약간 이상해. 내려가 있어.
아, 불편하다. 진짜 못생겼다, 우리.
이렇게 해야 되나?
이겁니다.
근데 이 무늬가 무슨 주, 뭐가 중요해?
나도 모르겠는데 약간 디테일 살아있잖아. 로봇 같잖아. 약간 징그러워, 나는 이게.
여보가 그 스파이더맨을 진짜 봤어야 돼.
<laughs> 아, 이거 봐. 아, 웃겨. <laughs> 치쿠야. 치쿠야, 너가 제일 귀여워.
에이, 옵티머스 프라임.
뭐죠?
음.
<laughs> 궁금했던 innisfree, innisfree? innisfree 팩을 드디어 해봤고요. 좋은 이벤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남자친구한테 주면 그래도 받으면 기분 좋지 않아? 이런 거는?
좋죠. 아사이베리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게 냄새가 좋고 성분은 일단 되게 좋은 것 같아.
그래도 윤기 나는 피부가 됐어요.
코스 나한테 맞춰.
싫어, 내가 맞출 거야.
내가
어쨌든 오늘 이렇게 드디어 팩을 해봤고 남자친구랑 찍으니까 정말 재밌는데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!
이게 딴 거보다 이 코 쪽 콧볼이 하나도 안 돼. 여기가.
응, 여기가, 여기가 잘 안 맞아요.
아, 여기가.
여기 인중이랑 여기가 뭔가 페이스에 잘 안 맞는데 뭐 그냥 평균적으로 한 거겠지, 남자들. 오빠는 얼굴이 작은 편이고 남...
아니야.
어쨌든 다음에 봐요. See you!